여러분, 오늘 퇴근길에 마주친 동네 풍경 혹시 기억나시나요? 늘 그 자리에 있어서 공기처럼 당연하게 느꼈던 가게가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걸 보고 놀라신 적 없으신가요? 단순히 요즘 경기가 어렵다고 혀 한번 차고 지나치기엔 지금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기이하고 섬뜩할 정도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폐업 때문에 공제금을 받아간 소상공인이 사상 처음으로 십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금액으로는 일조 원이 넘습니다. 이건 단순히 경기가 안 좋다는 지표가 아닙니다. 한 시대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멸종의 신호입니다. 오늘 우리 곁을 떠나고 있는 업종들과 그 뒤에 숨겨진 대한민국 경제의 잔혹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주말 아침의 추억이 담긴 동네 목욕탕입니다. 구십 년대 전국에 만 곳이 넘던 목욕탕은 이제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사장님들이 문을 닫는 진짜 이유는 비용의 쓰나미 때문입니다. 지난 이 년 사이 가스비와 전기료가 폭등하면서 수도꼭지를 틀 때마다 적자가 쌓이는 구조가 됐습니다. 더 비극적인 건 돈이 없어서 못 닫는다는 겁니다. 거대한 보일러와 굴뚝을 철거하는 비용만 억 단위가 들다 보니 폐업 신고도 못한 채 문만 걸어 잠근 유령 목욕탕들이 골목마다 늘고 있습니다. 기술 하나 믿고 평생을 바친 카센터도 벼랑 끝입니다. 엔진 소리만 들어도 병명을 맞히던 베테랑들이지만 소리 없는 전기차 앞에서는 무력해집니다. 정비 수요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엔진오일과 미션오일 교환이 사라졌고 제조사는 기술 권한을 꽉 쥐고 동네 센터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누군가에게는 생존의 위협이 된 셈입니다. 우리의 허기를 채워주던 김밥집과 중국집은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기이한 구조에 갇혔습니다. 김밥 한 줄에 오천 원이나 하냐고 화내기 전에 원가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김 가격은 폭등했고 시금치와 계란값은 널뛰기 합니다. 최저시급 만원 시대에 김밥 세 줄은 팔아야 알바생 한 시간 월급을 겨우 맞춥니다. 중국집은 더 심각합니다. 만원짜리 짜장면 한 그릇을 배달시키면 수수료와 배달비, 광고비로 사천 원이 훅 빠져나갑니다. 임대료를 빼고 나면 사장님 손에 남는 건 몇백 원 수준입니다. 플랫폼에 등록 안 하는 순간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가게가 되니 이건 현대판 소작농이나 다름없습니다. 정성껏 웍을 돌리던 손맛 대신 공장제 소스를 데워주는 프랜차이즈만 살아남는 이유입니다. 정보가 권력이던 부동산 중개업소는 앱으로 모든 정보가 공개되며 설 자리를 잃었고 한때 청춘들의 아지트였던 피씨방은 사 년 만에 반토막 났습니다. 아이들은 이제 모바일로 게임을 하고 무엇보다 아이들 인구 자체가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도로 위에 쉼터였던 주유소도 좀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일 퍼센트대로 떨어졌는데 땅속 기름 탱크를 제거하고 오염된 토양을 정화하는 비용만 수억 원이 듭니다. 친환경 시대로 가는 과도기의 비용을 오로지 개인 사업자가 온몸으로 떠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개인의 무능이나 게으름 탓으로 돌려선 안 됩니다. 준비 없이 전쟁터로 내몰린 생계형 창업, 이익을 독점하는 플랫폼, 그리고 지갑을 닫은 소비자까지. 개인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구조적 덫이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자영업의 몰락은 단순히 가게 몇 개가 문 닫는 문제가 아닙니다. 칠백만 자영업자 가족의 삶이 무너지는 것이며 우리 공동체의 온기가 사라지는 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동네는 안녕하십니까? 자주 가던 단골집 사장님의 안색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목격한 동네의 변화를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우리 이웃들의 아픔에 공감하는 작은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